하하웃자님 사연입니다. 편의점 언니 이야기 세 번째. 산에서 빙의되다. 언니랑 형부가 겪었던 일입니다. 산에 밤나무가 있길래 포대자루를 가지고 산에 올라갔다고 합니다. 그렇게 형부는 밤을 따고 언니는 밑에서 가시로 덮인 것을 제거한 후 자루에 담는 중이었죠. 이제 딸만큼 따서 내려가자고 했는데 밤이 너무 무거워서 언니가 형부에게 말했습니다. 어휴, 너무 무거운데 자기가 좀 들어주라. 이에 형부가 말없이 받았고 형부 체격이 왜소하신 편인데 이 점이 마음에 걸려 그냥 자신이 다시 들려고 했으나 뒤를 돌아보니 형부가 감쪽같이 사라지고 없었답니다. 형부가 자기를 버리고 혼자 갔다고 생각해서 씩씩대며 집으로 와보니 형부가 있길래 언니가 말했습니다. 너는 양심도 없냐? 왜 말도 없이 그냥 혼자 가냐? 아니, 너야말로 나한테 맡기고 그냥 말도 없이 가냐? 뭔가 상황이 이상했습니다. 분명 언니는 형부랑 같이 내려왔고 형부도 언니랑 같이 내려왔다고 했습니다. 형부도 언니한테만 들고 가게 하는 게 미안해서 이리 달라고 하는 순간 언니가 감쪽같이 사라졌답니다. 그래서 형부는 형부 나름대로 씩씩대며 내려온 거였죠. 둘 다 대화를 할수록 말이 안 맞는 겁니다. 그래서 가만히 생각하니 뭔가 기분이 싸해서 다음날 다시 각자 밤을 땄다고 하는 밤나무에 가보자고 해서 밤나무를 보는 순간 언니랑 형부는 어안이 벙벙했다고 합니다. 서로 가리키는 나무가 달랐기 때문이었죠. 언니는 아래쪽, 형부는 조금 위쪽. 분명 둘이서 같이 올라가고 내려왔는데 말이죠. 그래서 집에 온 후에 언니가 형부에게 말했습니다. 자기야, 어제 딴 자루 가져와봐. 그런데 그걸 본 언니와 형부는 깜짝 놀라고 말았습니다. 처음 가져갔을 때 분명 자루 하나만 가지고 다녀왔는데 자루가 두 개인 것도 이상하고 형부가 가지고 온 자루 안엔 밤이 아닌 자갈이 들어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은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날부터 2주 동안 언니의 기억엔 없지만 형부의 말로는 이상했다고 합니다. 언니는 술병 때문에 입원한 후로 다시는 술을 입에 대지 않았었는데 그때 앉은 자리에서 소주 3병을 마시고도 아무렇지도 않았고 밤만 되면 자꾸만 산으로 갔다고 합니다. 그래서 형부는 언니가 밤에 나가지 못하게 하려고 문을 잠그기도 하고 심지어 손발을 묶기도 하고 별의별 방법을 다 썼음에도 언니는 밤만 되면 어김없이 산으로 갔습니다.
형부는 언니가 아무리 봐도 이상하길래 다른 동네에 사는 무속인을 수소문해 집에 데려왔는데 무속인이 둘러보다가 팥, 소금, 칼을 방문 앞에 두고 자면 괜찮아질 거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물었습니다. 혹시 애엄마 예전에 신 모셨다가 신발 떨어졌어요? 아니요. 제 와이프는 그런 일을 한 적이 없는데요. 희한하네. 꼭 하는 행동이 신발 떨어져서 산에 가서 기도하는 사람처럼 뭐 그러네. 형부는 무속인이 시키는 대로 며칠을 하니 더 이상 언니가 밤에 산에 올라가는 일은 없었다고 합니다. 언니는 그때 산에 가서 밤을 딴 이후로 뭔가에 빙의가 되어 기억이 전혀 나지 않는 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때부터 형부가 언니의 그런 면이 있다는 걸 알고는 조금만 이상한 점이 느껴지는 게 있으면 하지 말라고 했다네요. 그리고 그 이후로는 아직까지 절대로 산에 올라가는 일이 없다고 합니다. 그날 형부와 언니는 각각 무엇에 홀렸던 걸까요? 반지하. 이번 이야기는 언니가 결혼 전 혼자 살 때 일입니다. 언니가 집을 구하던 중 지하인 듯 하면서도 지하 같지 않고 리모델링을 모두 한 건지 깨끗한 곳이 있어 바로 계약을 했다고 합니다. 방 두 개에 거실 겸 주방이 있는 꽤 괜찮은 집이었습니다. 안방은 따뜻해서 좋았고 작은 방은 한여름이었음에도 에어컨을 틀어놓은 것처럼 서늘했습니다. 여름인데 시원하고 좋네. 그냥 친구들 오면 여기서 자고 가라고 해야겠다. 어느 날 잠을 자려고 하는데 아기 울음소리가 앙칼지게 들렸습니다. 처음엔 그냥 근처에 아기가 살고 있고 많이 온다고 생각했으나 며칠이 지나도 새벽 1시만 되면 어김없이 울음소리가 들렸다고 합니다. 아니, 왜 계속 애를 울리고 그래? 언니는 참다 못해 어디서 나는 소리인가 찾아봤는데 자신의 집에서 들리는 소리였고 작은 방에서 들리는 소리란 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문을 열기 위해 문고리를 잡고 반 정도 내릴 때쯤 문이 스르륵 열렸고 그 틈으로 애엄마가 아기를 안고 있는 모습이 보였습니다. 그런데 얼굴은 정확히 보이지 않았고 아기의 목에서 피가 주르륵 흐르고 있는 것이 보였습니다. 아기 엄마는 천장만 보며 하염없이 아이의 목에서 흐르는 피를 닦아주고 있었죠. 언니는 못 본 척하기 위해 시선은 방 쪽으로 고정하고 서서히 뒤로 물러서 문을 닫으려고 하는 순간 문이 누가 잡아끌듯 확 열렸습니다.
언니는 깜짝 놀라 얼른 안방으로 들어가려고 했는데 갑자기 등 뒤에서 한기가 돌며 아기 엄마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살려주세요. 저 좀 살려주세요. 언니는 너무 무서웠던 나머지 겨우 힘을 짜내어 안방으로 들어간 문을 닫았고 아이의 울음소리도 뚝 그쳤다고 합니다. 다음 날이 되어 집주인에게 물었죠. 제가 이 집 살기 전에 누가 살았어요? 아니, 저도 몰라요. 이 건물 사자마자 리모델링 싹 하고 들어온 거라서. 그럼 혹시 이 건물 전 주인분은 아세요? 모르겠네. 나도 이 건물 경매로 나와서 낙찰받아 산 거라서 좀 저렴하게 샀거든요. 그래서 전 건물주가 누군진 모르겠는데. 언니가 겪은 일을 말하려고 했으나 집안을 살짝 보니 기독교인 듯해서 이런 말을 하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 본론만 말했습니다. 죄송한데 제가 개인 사정 때문에 급하게 집을 빼야 할 것 같아서요. 아니, 지금 1년 계약해놓고 한 달도 안 됐는데 집을 뺀다고 하면 어떡해요. 그럴 거면 도배랑 장판 새로 하고 나가시든가. 언니는 이 말을 듣고 어이가 없었으나 어쩔 수가 없었고 집이 나갈 때까지 어떻게든 버티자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 집을 보러 온 분이 계셨는데 눈이 마주쳤는데도 서로 곁눈질만 하고 인사는 어색하게 나누었답니다. 그분은 집을 둘러보다 작은 방 앞에 서더니 더는 들어가지 않고 언니에게 말했습니다. 아이고, 밤마다 많이 힘드셨겠어요. 네? 네. 밤마다 힘들었어요. 그런데 위로 좀 해주지 그러셨어요. 보이고 들리셨을 텐데. 제가 보긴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무속인도 아니라서 아는 척을 하면 어떻게 될지 몰라 그냥 모르는 척만 했어요. 아이고, 얼마나 안타까워. 자다가 죽은 줄도 모르고 죽어서 저렇게 애 좀 살려달라고 애타게 말하고 있는데. 집을 보러 오신 분은 무속인이셨고 사연을 들어보니 이러했습니다. 아이 엄마는 자다가 남편에게 날카로운 걸로 죽임을 당했고 아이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건물 꼭대기에서 스스로 목숨을 끊었다고 합니다. 남편은 빚이 많은 상태였고 그 빚을 감당하기 어려워 그런 선택을 한 것이었죠.
그런 집이라 시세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집이 나온 것이었고 지금 집주인은 그 사실을 모른 채 이 집을 저렴한 가격에 산 것이었습니다. 영문도 모르고 죽임을 당한 아이와 엄마는 그렇게 작은 방에 머무르게 된 것이었다고 했습니다. 그 무속인 분은 자신이 이 집을 계약하겠다고 하며 그곳에 당을 차리셨고 신을 모시는 방을 그 작은 방에 차렸다고 합니다. 언니에 대한 이야기는 더 있으나 저에게 이야기를 하면 언니의 몸이 안 좋아지고 저 역시 몸이 좋아지지 않아서 괜찮아지면 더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그때 뵐 수 있으면 또 뵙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좋은 일만 가득하시기 바랍니다.